방가방가 방가티비 허숙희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사주를 보러 왔어요. 한번 가보실까요?
사주랑 결혼 날짜 같은 거.
결혼 사주는 다음에 보고
네.
네.
네, 네.
우선 결혼 택일
네.
네.
몇 년생이에요?
구십 년.
구십 년? 그 다음에
저는 천구백구십일 년생이에요.
한 살 아래.
네.
여기 잘 봐요. 이제 결혼을 하려게 되면 이제 궁합을 봐야 돼.
네.
먼저 요것을 궁합법이라고 하는 게, 궁합법은 첫째
음.
생월궁합 상충 살인 원진 남녀 오행 궁합이 나와요.
궁합법에는 답이 두 가지가 나와. 첫째, 참 좋습니다. 두 번째는 흉합니다. 자, 생월궁합 여기 생월 생월궁합 좋죠?
네.
예, 참 좋네.
<laughs>
<laughs>
그 다음에 상충살 여기 봐요. 좋습니다. 또 괜찮으네.
좋습니다.
아이고 축하해요.
<laughs>
이렇게 이렇게 얼마나 좋아요.
왜 일어났어, 갑자기.
그 다음에는 이제 원진관계.
아,
근데 원진관계 있어요, 없어요?
음, 없어요.
없어.
없어요.
그래서 답변이 뭐예요?
좋습니다.
좋습니다.
좋습니다. 최고예요. 축하해요. 아주.
<laughs>
<laughs>
원진관계 얘기 들어봤어요?
아니요, 잘 모르겠어요.
아니요.
아, 여기 좀 읽어봐요. 여기.
원진살이랑
그 다음에 이제 오행, 남녀 오행궁합.
네.
노방토가 나와. 노방토.
오빠는 흙이구나.
그 신부도 또 노방토.
도,
도방투가 뭐지?
여기 궁합 해설이 나오는 게 이제 여기서 남토, 여토,
흘려보내는.
도.
양토, 흙과 흙이 서로 잘 맞았으니 자손이 창성, 부귀할지로다. 예, 우리 두 분 궁합법은 아주 만점, 만점 아주 훌
<laughs> 맞죠.
음,
좋습니다. 아주 최고.
음,
그 다음에 결혼식으로 하는 거예요. 이제 서른하나는 부부 불화가 붙었네. 궁합법이 이렇게 다 좋아.
음.
음,
근데 요거 결혼하는 나이가 좀 틀린다고 해서 서로 양보하고 이해하고 하면 아무 걱정 없어요.
네.
그럼 몇 월 달이가 하느냐 여기서 나와요. 결혼에 제일 좋은 달이 나와요. 음력으로. 예, 여기 시월 동지달이 최고 좋네. 여기 있죠. 택일.
음.
여기 나오네. 시월. 춥도 않네. 뭐 좋네.
어, 바로 나오네?
어,
육 일날 여기 나오네. 탁 나왔네.
네, 바로 나오네.
여기.
네.
응, 응.
아주 운 좋네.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육일.
육 일.
<laughs>
요 택일은 이거 예식 시간 빨리 가서 하시오.
네.
음, 네, 알겠습니다.
늦으면 그만 손해니까. 요것도 참고로 가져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음, 네네.
아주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아주
네.
감사합니다.
궁합이 하나 다 빠진 거 하나도 없어.
네.
나쁘다 흉하다 소리 한 가지도 없어.
네.
택일 날도 잘 나오고.
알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이쁘다게 두가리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예.
네, 들어가세요.
어때 보니까?
너무 어려운데?
보고 나니까 어때? 더 어려워졌어?
아, 너무 힘들었어.
좀 오래 걸리긴 해도 정성스럽게 해주시니까.
맞아.
십일월이라는데?
그러니까. 근데 이런 거,
근데 좋은 날짜 가면 또 좋은 거고, 그 어기면 괜히 마음적으로 불안한 그런 느낌 있잖아.
음. 그래, 아, 괜히 사주 봤어. 그냥 할 거야. 가자. 찝찝해. <laughs>